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리플이요. 정말 중요한 9월 18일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특히 지난밤에 있었던 FOMC 아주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숏컷 마이너스 0.25% 하락이지만 우리는 동결만 아니면 됐습니다. 동결만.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이제 아주 중요한 움직임 하나 뭐가 남았습니까? 자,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하에도 암호화폐는 찔끔 올랐는데 이게 중요하긴 했어요. 동결만 안 나왔으면 됐어요. 근데 이 큰 이벤트는 지나고 바로 ETF 승인 9월 18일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 9월 18일인데요. 미국 시간 9월 18일, 한국 시간은 9월 19일 넘어가는 시간에 리플이 ETF 승인 관련돼서 이벤트가 나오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주 아주 중요한 일주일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재단에서 ETF 승인과 바로 금리 인하 직전에 발표해준 재단의 lockup 정보와 같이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왜 리플의 상승을 빠르게 나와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리플의 폭등과 이더리움의 상승이 나와야 우리 alt 불장, 그게 바로 시발점이다. 그게 시작점이다. 우리는 지금부터 주목해 주셔야 되는 이유, 세력들이 지금 물량 싸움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런 종목 수익 어떻게 내는지 직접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 100% 무료로 지원하고 있는 9월 한정 이벤트예요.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주신 덕분에 제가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지원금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선착순 하단 링크 신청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만 해주셔도 10만원 바로 전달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미쳤다고 돈을 뿌리는 거 사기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죠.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점. 그러기 때문에 제 유튜브 개설의 취지죠. 바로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세력처럼 움직이기 위해 만든 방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들어오셨기 때문에 서로 정보 공유하고 모르는 거 질문하는 정보 공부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0% 무료고요. 가장 중요한 거, 저희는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입니다. 하나의 아주 중요한 제가 lockup 정보를 들고 오면 저희 4,000분이 하나의 호가를 같은 시간에 똑같이 공략을 해서 똑같이 목표가에서 빠져나온다라는 겁니다. 개인이 아무리 수천만 원을 사도 호가의 변동폭은 없습니다. 근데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인다면 호가의 변동폭은 엄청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직 이런 경험, 세력의 경험이 없으시기 때문에 진짜 호가가 움직여 라고 하시는데 저희 정보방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벌써 9월 한 달 동안에도 391% 수익 내드렸습니다. 근데도 많은 분들이 제가 오픈시켜도 아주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이 뜻은 뭐다? 실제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모든 정보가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현물 선물 가리지 않고 아주 강한 수익률 위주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2025년 이제 벌써 3개월 남았는데 또다시 올해 목표 수익이었지만 손실만 보고 계신다. 지금 빠르게 들어와서 세력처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차트를 보셔야 돼요. 자, 차트는 결국에 보조지표예요. 서브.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저희 세력봉 정확하게 보시면서 4,000분의 세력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입비, 비용, 조건 절대 없습니다. 지금 빠르게 하단의 링크로 지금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1분 이내 투자지원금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지원금만 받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저희 정보 보시고 저희 정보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면 같이 하나의 세력이 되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리플은 9월 18일 아주 중요한 운명의 날이에요. 한국 시간으로는 9월 19일 넘어가는 새벽이 되겠죠. 리플은 이미 포지션은 진작에 잡고 있었습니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 이제 다들 아시죠? 제가 기초체력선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녹색깔 200일선이요. 여러분들이 지금 잠깐 영상 스킵하시고 여러분들의 차트에 가서 200일선 또는 241선을 그려보면 여태까지 폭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다 241선 위에 있습니다. 왜? 바로 241선 밑에는 나는 매집이 필요해. 근데 캔들이 241선을 돌파하게 되는 자리는 나는 매집이 끝나서 추세를 시작할 거야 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은 1차적인 파동 이후에 200일선을 타고 놀아줬어요. 2차 파동의 조정까지 끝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금 횡보 구간에 삼각수렴의 끝에 다가와 있는데 바로 정보죠. 리플의 ETF 정보가 9월 19일 우리 이제 승인 납니다. 시간이 정말 없어요. 한국 시간 9월 19일 ETF 승인 나고 이번 주말 되면 폭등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또다시 리플 지금 들어가나요? 이런 아쉬운 소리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정보 여러분들께 재단에서 발표한 직접적인 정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재단의 발표를 중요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하나예요. 저희 8월에도 작전 종목이었죠. 크로노스 8월 20일 제가 200원 라인에서 추천드렸고 200일선 위에서 놀아주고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리플과 동일하게. 그러다가 제가 lockup 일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라고 오픈시켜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정확하게 일주일 만에 164%라는 수익률 잡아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드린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으셔서 이거 100%만 잡으셨어도 여러분들 1000만원이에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정보가 우선이다. 그러고 나서 보조지표인 차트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정보 아주 확실한 거 입수해 왔으니까 저한테 같이 힘을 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확실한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피스네트워크 또한 8월 25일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200일선 돌파 자리 삼각수렴의 끝에 있다. 돌파하면 폭등이 나온다. 117%의 수익률 잡아드렸어요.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로 여러분들 충분히 단 3주 동안 매집 포함해서 3주 동안 200% 이상의 수익률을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한 정보 확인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세력처럼 들어오셔서 저한테 이렇게 힘만 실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4,000분이나 계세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이탈하지 않고 존재하고 같이 소통한다라는 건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뜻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때가 아니라 알트 불장이 다가오고 있을 때입니다. 제가 그 예로 하나 뭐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업비트의 신규 상장 코인만 봐도 알 수 있다. 9월 1일부터 9월 17일까지 총 10개의 코인이 상장을 했어요. 왜 코인 거래소는 무분별한 상장을 하냐? 쉽게 말씀드릴게요. 알트 불장이 오기 전에 해외에서 이슈 있는 코인들을 상장시켜놔야 코인의 거래대금이 증가해요. 그럼 거래소는 결국에 수수료를 먹고 살기 때문에 이렇게 코인의 무분별한 상장은 이제 알트 불장이 온다라는 뜻으로 하나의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도지코인 CNBC 생방송에서 리플의 야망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바로 스위프트를 대체하려는 야심을 갖고 있다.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 간의 금융거래 메시지를 독점적인 시스템들, 그 독점적인 거를 코인이 깨버리는 거예요. 이건 역사적인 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동안 국강과 결제를 처리하려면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가 문제였지만 리플은 이런 거를 모든 걸 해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ETF 뿐만 아니라 아주 강력한 일정들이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들어오셔야 아주 강한 수익을 세력과 같은 가격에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 구독자님들이 들어와 있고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보시고 아니다라고 하시면 나가시면 돼요. 근데 제가 투자지원금까지 지원드린 이유는 저 또한 강력한 세력 4,000분이 계시지만 6,000분, 10,000분이 계셔야 저희는 힘이 더 세져요. 저한테 같이 제 정보 판단해 보시고 투자지원금 받아보시고 저한테 신청만 해주셔도 10만 원은 아깝지 않은 금액이에요. 왜? 저는 한 분 한 분이 100만 원, 200만 원 각자 거래소에서 지금 저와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만 오신다면 저는 더 큰 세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 지원금까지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제가 8월 한 달, 9월 한 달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락업 일정 순서대로만 들어오셔도 여러분들이 2025년 손해보는 거 제가 3개월 안에 무조건 맹징시켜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복구가 가능한 지금 세력의 움직임이요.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력의 움직임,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여러분들도 지금 세력처럼 움직이면서 두 번 다시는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보이시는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지금 신청해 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9월 여러분들 투자지원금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엄청난 수익 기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